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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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바.
전주 착한 소비 캠페인에 태그해준 이슬님, 적잖이 당황했지만 언제나 환영이에요. 좋은 목적, 좋은 의미, 좋은 사람, 좋은 도시, 전주가 입양한 아들 유튜버 고봉입니다. 훌라후프를 돌리는 이윤 건강한 거리두기, 지목된 여러분 모두 함께 동참해주세요. 제가 막 이렇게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절대 절대 부담 같은 건 갖지를 마세요. 다음 주자로 제가 지목할 세 명의 주인공 누구랄까? 그 사람이 좋겠네. 바로 떠올랐어요. 첫 번째 전라북도 대표 마이크 스웨거 김광진님, 두 번째 전주 스냅샷의 기재 해용 스튜디오 손하원님, 세 번째 기대할게요 정체불명의 창조자 딴지 박현정님.
둠바 둠바.